君のことはいつも見ているよ。優しい笑顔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この気持ち君だけに言うよ。今まで僕を見てくれたこと。君のことはいつも見ているよ。優しい笑顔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この気持ち君だけに言うよ。今まで僕を見てくれたこと。今でも思い出すその優しい笑顔、僕に手を差し出す君を。今まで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今でもそう。前へ進む本当の意味、今ならわかる。今までありがとう、笑顔ありがとう。君弱虫自分の声で今ここで歌うよ。君のことはいつも思ってるよ。僕への言葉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この気持ち君に言いたいんだ。いつでもそばにいてくれたこと。今でも思い出すその言葉の意味を、そこに隠れていた意味を。今まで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今でもそう。前へ進む本当の意味、今ならわかる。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弱虫自分を超えて、今ここで歌うよ。君のことはいつも見ているよ。優しい笑顔ありがとう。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ラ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笑顔ありがとう。弱虫自分を超えて、今ここで歌うよ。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弱虫自分を超えて、今ここで歌うよ。弱虫自分を超えて、今ここで歌うよ。君にありがとう。
지하산한테 이야기해갖고.
아니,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이게 원래 이래 하는 게 볼거 나온 거 없나?
없어.
응?
없어. 바로 가야 되겠어.
어? 잘 나오는데 보이지. 볼건 없나? 그건 안 땡기나? <laughs>
진짜 해서 문자를 보내줘.
어?
내가 제가 문자 올려줄게.
아니, 됐다.
문자를 보내줄게.
그 피리나 단소, 퉁소, 태평소 이런 부분들은 그 외국에서 전래돼가 토착화된 국악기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 대금 이거는 우리나라의 그 순수한 우리나라 본적을 갖고 있는 순수한 우리나라 악기입니다. 삼국 사기에 기록이 돼 있고 삼국 유사에 기록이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요 기록을 보면은 그 신라 30대 문무왕이 그 이제 자기가 죽을 때 자기 아들인 신문왕한테 이렇게 유언을 합니다. 내가 죽으면은 동해 바다에다가 무덤을 써다오. 그러면 내가 동해 용이 돼서 왜적을 물리쳐 줬구만. 아마 그 신라 시대에도 왜적들이 침입이 상당히 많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무덤을 써달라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뭐 얼마 안 있어서 이랬던 이제 문무왕이 돌아가셨어요. 그렇다 보니까 자기 아들이 말이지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깨구리도 아니고 일반인도 뭐 깨구리는 또랑이나 따나 묘를 썼지만은 왕인데 자기도 왕이고 자기 아버지도 왕이었는데 그걸 바다에다가 무덤을 쓸라 하니 이 전무후무한 일이고 기가 차 죽을 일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래도 뭐 유언을 어길 수가 없는 일이고 이래서 이제 바다에다 무덤을 썼습니다. 그 저 경주 가면 감포 앞바다에 문무대왕릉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무덤을 써놔 놓고 얼마나 슬픕니까? 자기 아버지를 바다에다가 무덤을 썼으니까. 그래서 이제 슬피 울다가 지쳐가지고 잠시 슬피 잠이 들었어요. 잠이 들었는데 자기 아버지가 이제 꿈에 선몽을 합니다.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삼국유사와 삼국사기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애야, 울 것이 아니라 기뻐해야 될 일이다. 내가 동해 바다에다가 무덤을 써달라 한 연유는 이 나라와 백성을 위해서 써달라 했는데 어찌 슬피 우느냐, 기뻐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정신 차려 갖고 일어나 가지고 아무 날 아무 시에 동해 바다 어디에 가면은 거북 형상을 닮은 섬이 두 개가 떠내려올 것이다. 그러면 그 섬에는 대나무가 각각 하나씩 있는데 그게 아무 시가 되면은 그게 합해져 가지고 한 개로 될 것이다. 그때 그 대나무를 베 가지고 적을 만들어 보라, 피리를 만들어 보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라고 이제 선몽을 합니다. 그래 퍼뜩 잠을 깨보니까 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지명이 있는가 이걸 보고 시간하고 이제 기억을 해내 가지고 이제 그 신하들을 시켜가지고 제물을 준비하고 바닷가에 가서 이제 아니나 다를까 제사를 지내고 이래 있는 제를 지내고 있는데 섬이 두 개가 떠내려옵니다. 그래서 이제 배를 준비시켜 놨다가 두 개가 하나가 되었을 때 가서 대나무를 배가 와서 이제 피리를 만들어 버렸어요. 피리를 만들어 보니까 이 피리는 이제 설명을 그 당시에 해주기를, 이 피리를 불면은 왜적이 쳐들어올 때는 풍파가 일어가지고 왜적이 물에 다 빠져 죽을 것이고, 우리 어부들이 고기를 잡을 때 풍파가 있면은 이걸 불면은 바다가 잠잠해져가 고기를 많이 잡을 수가 있고, 비가 안 와가지고 가뭄이 들 때 불면은 비가 내리고, 홍수가 들 때 불면은 홍수가 멎고, 그 다음에 역병이 돌 때 불면 역병이 없어지고, 쉽게 이야기해서 인간이 살아가는데 생길 수 있는 만 가지 평지, 풍파, 근심, 걱정을 없애준다 이래가지고 만파식적이라 그럽니다. 인터넷에 만파식적을 검색을 해보면 이게 잘 나옵니다. 이제 이 길을 진짜 이걸 이제 쭉 그렇게 무슨 일이 있을 때, 액운이 있을 때마다 보니까 정말 정말 그렇게 신통하게 들으니까 이거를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보로 정했습니다. 신라 국보로. 지금 우리 그 얼마 작년에 이제 소실된 그 숭례문이 남대문이 국보 1호로 돼 있는데, 진짜 우리나라 국보 1호는 신라 때 이거였습니다. 대금이었습니다. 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그렇게 세월을 쭉 이렇게 흘러가고 내려오다가 한일 합방이 돼갖고 외놈들이 와가지고 우리나라에 이제 와가지고 이 우리나라를 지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대금 소리가 있는 한 죽었다 깨어나도 지배를 못 하겠거든. 그래서 자기들이 책략을 세웁니다. 애놈들은 아주 조삼모사한 새끼들인 게 이 백제 도공들을 잡아가지고 그 백제 막사발을 자기 나라에서 만들어가지고 자기 나라 국보 1호로 쓰고 있는 놈 아닙니까 지금도. 근데 이 이제 피리 이제 이 대금 이거를 요거만 불면 재수 없다 하면 안 되니까 좌우지간 피리나 단소나 퉁소나 대금이나 이런 걸 부는 것 같으면은 이 부는 걸 부는 것 같으면 재수가 없다. 이제 우리나라에 글 쓰는 사람들 소설가, 시인, 뭐 수필, 그 다음에 이제 이야기꾼, 연극, 대본 쓰는 작가들, 시나리오 쓰는 작가들 전부 다 불러 못 와가지고 좌우지간 이것만 불면은 귀신이 나오고 도깨비가 나오고 재수가 없고 여우가 나오고 막 무조건 재수 없는 걸 그래 써라 했는기라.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나이 100살 전후에서 있는 분들, 그리고 거의 영향을 받은 40대, 50대까지 이걸 불면은 우리 그 선조들이 할매, 할배, 엄마, 아버지들이 불면 재수 없다, 뱀이 나온다, 불지 마라 이러거든. 그러니까 우리 또 그 시나리오 작가, 그 전설 따라 삼천리 쓰는 작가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도 정신이 빠진 사람들이라 애놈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하고 있는 기라. 이거 불면 귀신이 나오고 말이야.
완전히 역사가 뒤집힌 거야.
그러니까요, 역사를 바꿔놨는데 이 세상에 우리 삼국유사나 삼국사기에 분명히 나와 있거든요. 삼국사기는 정사고 삼국유사는 야사입니까? 일연 스님이 자기 어머니를 위해서 써놓은 게 삼국유사잖아요. 그죠? 거기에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역사는 까마득하게 발로가 발 뭉개뿌리고 애놈들 시킨 대로 하고 있는 기라. 요즘도 이걸 모르는 사람은 불면은 재수 없다 이러는데 오늘 우리 선생님은 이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진짜 근심 걱정이 싹 다 사라졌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저도, 예, 고맙습니다. 저도 옛날에 이거 했습니까?